Toy Amigo.
오늘 소개할 장난감은요, 다이노코어 울트라 디 세이버 케라토예요. 다이노코어 울트라 디 세이버 케라토 투바엔에서 만들었어요. 옆모습, 팔을 한 바퀴 돌릴 수 있어요. 뒷모습이에요. 다시 옆모습, 역시 팔을 한 바퀴 돌릴 수 있어요. 앞모습, 상체도 한 바퀴 돌릴 수 있어요. 자세한 모습을 살펴봐요. 로봇의 다리로 변신시킬 수 있는 플레시오예요. 로봇의 몸통과 얼굴이 될 케라토코어고요. 디스크를 장착하면 불빛과 여러가지 소리를 들을 수 있어요. 왼쪽 어깨가 될 트리어택커, 오른쪽 어깨가 될 매머드 어태커예요. 마지막으로 로봇의 팔로 변신할 디메트로돈이에요. 등쪽의 뿔을 분리해서 익룡 로봇으로 변신시킬 수 있어요. 그럼 울트라 디 세이버 케라토로 합체해볼까요? 울트라 디 세이버 케라토로 합체! 먼저 플래시오를 다리로 변신시키고요. 케라토코어를 변신시켜서 하체와 결합! 트리어태커를 왼쪽 어깨에 결합! 매머드 어태커를 오른쪽 어깨에 결합! 디메트로돈을 분리해서 결합!
마지막으로 투구를 씌워주면 울트라 디 세이버 케라토 완성! 옆으로, 뒤로. 궁금한 장난감이나 소개시켜줬으면 하는 장난감을 댓글에 남겨주세요. 그리고 구독하기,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.